실질적으로.
노스카.
노스카 하신답니다. 아, 네. 그린스킨. 그린스킨 일변도고. 와, 역시 뭘 좀 아시는 분이에요. 네. 그린스킨이 최고입니다. 네. 자, 이제 서로 밴 카드를 말씀해 주시죠. 노스카에서 밴하실 거, 그린스킨에서 밴하실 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거미 밴. 그린스킨은 거미가 밴됐습니다.
노스카 광전사 밴다면 어떡하죠?
어우, 그건 좀
살아남을 수 있나?
살아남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은 진짜 머로더 호스맨 단체로 와가지고 투창쇼 네, 투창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푼다리 메타로?
왜냐면은 머로더 호스맨 따라잡을 수 있는 그린스킨 유닛이 없거든요. 네, 개가 없어가지고. 네.
아, 스파이더 라이더 꽤 빠르지 않나요? 속도 차이가 나나 그래도?
네, 속도 차이가 좀 납니다. 스파이더 라이더는.
한계가 있네요.
스파이더 라이더가 속도가 몇이냐면은 네, 78이네요. 네. 속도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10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네. 네, 노스카 밴 골라주세요. 맘모스 밴이랍니다. 맘모스 밴입니다.
맘모스는 그 재단 있는 게 말고 그냥 맘모스죠?
잠시만요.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워맘모스인가요? 무슨 맘모스시죠? 워맘모스인가요? 재단 맘모스인가요?
지금 뭐 밴할지 눈을 바꿔서 보고 있죠.
네. 야생 맘모스도 있고 워맘모스, 재단 맘모스가 있어요.
맘모스 한 5마리 있는 것도 있지 않나요?
네?
맘모스 한 5마리 묶여있는 카드도 있지 않나요?
아, 그거는 아마 캠페인 한정일 겁니다.
캠페인전인가요, 그거?
예. 제가 알기로 그건 캠페인 한정입니다. 그 카드가 좀 족같긴 하죠. 예.
내 거 하면 왜 이렇게 밴파감 나오는 거야?
과연 무슨 맘모스를 밴할까요?
워 맘모스.
워맘모스를 밴하셨습니다. 워맘모스 밴입니다.
햄탈 초기?
초기? 초기에, 아, 그때 내핵이 너프 먹기 직전이었을 겁니다.
초기. 아,
네네. 진짜 사기였던 시절.
그리고 그때는 괴수가 제일 센 게 뱅카 아니었나요?
그쵸, 그쵸. 괴수가 그때 해봤자, 자이언트가 그때 리더십이 낮았을 거예요, 지금보다. 자이언트가 지금은 리더십이 몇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난, 100인가? 네. 자이언트가 지금 버프를 좀 먹은 겁니다, 저게.
아,
네. 네, 아무튼 워맘모스 밴, 그리고 그린스킨은 거미 밴. 서로 괴수는 없어요.
뭐 자이언트 아기 우상 그리고 노스카는 워머스가 없어도 재단 맘스도 있고
그렇죠. 네.
굳이 개수를 꺼냈을 건 많죠.
네. 그런가요? 재단 맘모스가 있구나. 과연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일단 노스카분은 픽을 완성하셨어요?
그린스킨이 뭘 가져올까? 사실 노스카는 또 겔에 연구하시는 분이 있어서
아, 그렇죠. 게레 그분, 예, 예, 그분이 있었죠.
그분 글을 찾아보면은 노스카가 막 나오지 않을까요?
게레. 예, 동탁송 부르셨던. 이거는 금지지만 게를 좀 하셨다면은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전설이었죠. 아, 그 사람은 정말 전설이다 라는 말이 나오던 사람인데, 아무튼 그분이 노스카만 탄다고 노스카 덕후
<laughs> 까르득 빠르득.
아드득 빠드득. 그분 연재는 확실히 아드득 빠드득 말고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네. <clears throat>
맵 아까 이거였나요?
맵은 블루리치 강입니다.
왜 강일까? 알 수가 없는.
그러게요. 호수 아닌가요, 저거는? 해봤자 호수인 것 같은데 저게 지하수 뭐 그 거시기 그런 건가 보죠? 아무튼
Interesting.
<clears throat> 노스카와 그린스킨. <clears throat> 이번 판에 마림님이 이기시면은 경기는 끝납니다.
네, 끝이죠. 상경기 안 하나요?
네네. 아, 전판에 마림님이 이기셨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냥 뭐라 그러지? 선승이 돼도 끝까지 하는가 안 하는가도 궁금했어요.
네네. 어떤 거 말씀이시죠? 제가 지금 한쪽밖에 안 들리셔가지고.
아니요, 괜찮아요. 아, 레디가 바뀌었네요?
네. 네네. 지금 오른쪽이 안 들리시거든요? 뭐지?
제 목소리가 이쪽만 나온대요.
아, 네네.
알 수가 없어요.
네네. 들렸습니다. 지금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네. 지금 양측 다 레디를 누르셨고요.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전, 아, 승패 상관없이.
가끔 그런 룰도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은 뭐, 그거 같은 경우는, 아, 그렇군요.
아니에요, 배고파요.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지금 또 저녁 시간이 왔다 보니까. 네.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블루리치강. 맵 가운데 호수가 있고요. 나무 약간의 필드 주변에는 숲이 좀 많습니다. 뭐 숨겨서 나올 것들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과연 누가 뭐를 갖고 올지.
네, 울프릭에다가 말을 태웠어요.
그러다 그리고 피미르 화염법사가 둘, 화염법사 둘인데요?
이 카드? 네.
화염법사 둘인데요. 이거 붙여놓고 불머리로 다 지지겠다는 것 같은데.
피미르 화염이 둘. 네, 지금 늑대도 세 카드예요.
멀어도 멀어도 광전사도 했고 많이 들고 왔습니다.
네, 호스맨 두 카드.
일단 물량 잔뜩 들고 와가지고 화염법사들이 빡딜할 시간을 벌어주겠다는 쪽인 것 같고요.
네. 지금 스킨울프도 하나 있어요.
스킨울프도 있나요? 그냥 그래서 쪽이겠죠.
네.
그리고 그린스킨은 저기 거미 먼저 선봉 배치로 해놨는데 앞에 개들이 있네요.
가운데에 한 카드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네, 거미라이더죠. 네.
장군은 스카스닉, 어?
그리고 스카스닉?
킹 카스닉?
스카스닉. 그리고 블랙오크 빅보스에 샤몬 들고 왔죠? 마법이 없으면 안 되니까요, 그린스킨은.
네.
트롤, 유명연대랑 돌트롤, 세비지 오크 비건.
나이트 고블린 아처 정해연대. 이거 그린스킨도 이것저것 잡다하게 가져왔습니다.
네.
근데 일단 카드 숫자가 조금 노스카의 대물량에 비하면 약간 밀리고요.
줄죠. 네. 그렇죠. 오히려 그린스킨이 더 적어요.
네, 그리고 전열이 형성되면은 저 쌍화염법사가 싹 태워버릴 거기 때문에 그린스킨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지금 늑대 세 카드가 포레스트 고블린을 물었습니다. 물려고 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늑대가 워낙 빨라서 이거 못 뺍니다.
이거는 못 도망치죠, 절대. 이건 절대 못 도망칩니다.
네.
한 카드로 내주고 한 카드로 도망치던 거 아니면 빨리 지원이 와야죠. 이렇게.
네. 늑대는 저거는 95고 스파이더는 해봤자 78이라서 이거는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햄텔에서 저게 제일 빠르지 않나요, 걔들?
네. 제일 빠르죠.
그리고 호스맨들도 스파이더 물고요.
이거 살릴 수 있나요? 이거를 살렸습니다.
일단 트롤이 금방 오기 때문에 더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이쪽에서도.
어떻게. 네. 네, 백업이 금방 와서 어떻게든 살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이제 봐야 될 거는 저 화염법사 두 명이
네.
아, 각인가 하고 불머리 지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가 본게임입니다.
그렇죠. 이제 저 화염법사 두 명이 중요한 시점이죠, 이제.
불머리 두 번 깔면 다 타거든요, 진짜로.
저 고블린, 뭐,
네, 괜히 꼬라박았죠.
지금 시간을 끄는 건가요? 아, 그러네요. 바로 뒤에서 트롤이 갖다 박습니다.
네, 시간 끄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슬슬 전열이 생기고요.
트롤이 붙었어요. 귀찮은 늑대 지우겠다 이거죠.
씨팽 바로 바뀝니다.
네.
씨팽으로 한 카드 조금 아쉽고요.
네.
불머리 지르고요.
불머리 하나 질렀는데 오크 비건에 맞아서 그네까지 타고 나왔어요.
아, 또 지르고요. <laughs> 아, 산바람. 조금 데미지가 아쉽긴 한데 일단
네. 이게 오크 비건은 장갑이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세비지 오크 비건에 노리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세비조크 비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았어요.
그러니까요.
일단 한번 나 이런 거 들고 왔다 보여줬고요.
네, 세비지 오크 비건 지금 놀고 있죠?
네, 지금 바쁘거든요. 피미르들 바로 비건에 붙여줍니다.
네.
불 지른 다음에 쿨다운 동안.
네.
그리고 이쪽 싸움은 국회발이 우와!
지금 머로더가 러스티에로.
<laughs>
우와!
박살났네요.
네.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쪽 전에 한 방에 붕괴했습니다. 국회발에.
네. 고쿠의 발이 너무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거는 너무 손해가 큽니다.
근데 일단 서로 한쪽은
네.
노스카가 밀고 한쪽은 그린스킨이 밀고 있는데, 그린스킨이 민 쪽은 아직 기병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시간 더 끌어줄 거예요.
한쪽은 네. 네.
노스카 광전사 아차에 맞으니까 죽죠. 광전사가 아무리 미쳐 돌아가도 화살 장사 없습니다.
네. 지금 중앙에 노스카 머로더도 놀고 있거든요? 지금 울프렉도 놀고 있고요.
네, 움직이고요. 와 켜지고요.
네. 네, 와 켜졌어요. 이제는 못 이깁니다. 와 켜진 상황에서는 광전사도 못 이겨요.
그린스킨 지금 뭐에 집중하고 있죠? 그린스킨 지금 몰려있는 거 뭐 잡고 있는 건가요? 개 잡고 있는 거예요, 설마?
개 잡고 있는 건데요?
개 잡는 건 손해인데요?
개 잡고 있네요. 네. 저 개가 너무 신경 쓰이긴 할 거예요. 왜냐면 공포 유발이 있거든요?
피미르들 지금 다시 왔죠?
그린스킨은 찐 따라서 공포 유발 몇 번 차지 박으면은
피미르 접근합니다. 뭘 쓰려고 오는 걸까요?
네. 피미르들이 두 명 다 접근합니다.
저 피미르를 견제할 방법이 딱히 없나요, 그린스킨?
머로도 터졌고요. 지금 둘 다 근접 팩션이라 와 금방 찹니다. 와 금방 차요 진짜.
피미르들
마법 들어갑니다. 마법 들어갑니다. 불머리 제대로 들어갑니다.
불머리다!
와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
아, 탄다, 탄다, 탄다!
제대로 들어갔다. 아, 오! 오! 이거 제대로 안 들어갔습니다.
불머리 십자포화! <laughs>
아니 이거는 제대로 안 들어갔습니다. 왼쪽에 쓰인 거는 오크비건한테 많은 타격을 줬지만 중앙에서 쓰인 게 은근 안 들어갔어요 이게.
네.
네. 세비지 오크비건이 75명이 정원인데 74명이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키카드는 그린스킨이 조금 더 남아있는 것 같네요. 노스카 지금
네, 지금 트롤이 멀쩡하거든요? 아직?
국회발 다시 머로더있으면 좀 아까운데 사실.
돌진도 있거든요.
일단 노스카 전에 붕괴됐습니다.
네.
이제 마법사 정도밖에 없어요.
네, 지금 노스카는 방진이 남은 게 없죠? 지금 노스카 아이스울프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네, 이제 울프릭이랑 피미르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노스카 아이스울프 그대로 터지고요. 끝났습니다.
뒤쪽에 기병들이 있긴 한데 기병들이 돌아오는 동안 손해를 더 봐야 돼요.
중앙에서 오크비건. 네.
일단 울프릭이 트롤은 피해주고 있는데
지금 근데 문제는 여기에 스카스닉부터 해서 3대장이 돌아오고 있죠. 블랙오크 디코스 그리고 오크 샤먼.
비건들도 다 오고요.
무슨 마법이죠?
데드문의 아기라고 하네요. 관통피해 25%.
아, 관통 피해. 네.
울프를 죽이겠다는 거죠 지금.
네, 지금 죽이겠다는 거죠?
근데 불머리!
불머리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거는.
아, 잘 탄다! 아, 탄다!
네, 엄청 잘 탔습니다, 이거.
오! 싹 다 없어졌습니다.
이거 도망가던 카드를 유명해서 막아줬고, 네, 이제 마법의 바람이 없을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한 번 더 있나요? 마법이 없나요 이제 슬슬? 그쵸.
이건 어떻게 될지, 잠시만요.
울프릭의 뭐 저것도 뭐야?
아, 이거 발효포자입니다. 발효포자. 난동 걸렸어요. 금방 떨어지고.
아,
스카스닉 능력이죠? 지금
그러면 이제 남은 기병들이
러스티 헤로즈에 박았는데 피미르 베일핀드 한 카드는 쫓아냈습니다.
일단 노스카가 기병들로 뒤치기를 해서 까주면은 아직 방법이 있거든요.
영웅 두 마리가 붙을 테니까 그거. 네. 네, 가능성은 아직 있습니다. 가능성에 문은 열려 있어요. 근데 오크 영웅 두 명이 그대로 호스맨한테 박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피미르도 죽어가고요.
피미르 두 마리 둘 다 잘 터졌습니다.
아, 울프릭 아직 이제 풀렸네요.
네. 울프릭도 이제 멘탈 터집니다.
모랄빵이 남네요.
네, 모랄 터지고 끝났습니다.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경기 종료입니다.
2승으로 끝났습니다.
2승으로 우승. 그린스킨의 승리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린스킨만 사용하셨죠?
그러네요.
네. 로스터도 여러 가지로 사용하셨고요. 네. 뭐 소감 말씀이라던가. 수고 치고 나가셨네요.
<laughs>
<laughs>
1등.
네. 발이 너무 세게 박혔어요. 네.
그렇죠. 고크발이 또 튕겼어 마지막 순간에.
오크발이, 네, 너무 세게 박혔는데 일단은 뭐 마림님 쉬고 싶은 말씀이나 뭐 그런 거 있으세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막고라 대축제 이벤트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대축제였나요?
와,
대환장이었나요? <laughs>
대환장이 맞았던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게이틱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아무튼 마법들이 시원시원하기도 했고요.
솔직히 대환장이었습니다.
<laughs>
아직도 제 머릿속에 야심찬 챔피언 두 카드가 안 잊히네요. 씨발.
아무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림님 하고 싶은 말은 와 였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봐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네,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중계맨님, 네, Otiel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도와주셔서. 방송을 잘 몰랐는데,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방송은 끄도록 하지요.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이번 주말도 즐겨 마세요.
네. 네, 이번 주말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 다들 몸 조심하시고 이 시국이라.
아무튼 중계 오프.